안녕하세요, 송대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지난 시간에 얼로이 스노우보드의 장점들, 괜찮은 점 알아봤는데, 자, 오늘 시간 또 역시 2열 스노우보드 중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브랜드 그리고 대표적인 모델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리뷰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릴 분은 롬 스노우보드입니다. 롬 스노우보드 유명하죠. 한국에서도 유명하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. 스노우보드 30년 가까이 탔지만 롬 스노우보드가 런칭되면서 파격적으로 런칭되면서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꾸준하게 인기를 명성을 갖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롬 스노우보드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롬 스노우보드 2001년에 런칭이 됐습니다. 버튼에서 버튼 스노우보드를 연구 개발한 연구원들이 나와서 조금 더 버튼보다 더 퀄리티 있는 제품을 만들자. 그래서 런칭돼서 출시가 된 게 바로 롬 스노우보드고요. 2001년도에 출시되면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모델 롬 에이전트라든지 라이딩 쪽에서 라이딩 씬에서 가장 인지도가 있는 롬 앤썸, 그리고 올라운드 프리스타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에이전트라든지 파크에서 인기 있는 프리스타일 보드 인기 있는 아트팩트, 이런 것들이 계속 아주 이어져 있고 여전히 국내 및 전 세계적으로도 인지되는 브랜드가 롬 스노우보드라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성능이 뛰어나고 괜찮은 모델 몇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보실 게 롬 에이전트 프로입니다. 롬 에이전트 프로는 에이전트 모델이 정말 국내에서 한 15년 전부터 가장 인기가 있고요. 다시 부활을 해서 역시 인기 있는 모델이 바로 롬 에이전트 모델이고, 또 향수를 스노보드 타시다가 안 타시는 분의 향수를 일으키는 모델들이 바로 이 롬 에이전트 모델이라고 합니다. 롬 에이전트는 롬 에이전트, 에이전트 프로 모델이 있습니다. 오늘은 에이전트 프로 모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국내의 snowboarding 트렌드는 아무래도 라이딩 씬이 좀 더 강합니다. 그래서 롬 에이전트 모델은 올라운드 파크, 즉 프리스타일 대표적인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거기서 에이전트 프로 모델은 조금 더 좋은 사양, 베이스도 좀 좋은 사양, 그리고 flex도 좀 단단해서 파크보다는 좀 올라운드 성향이면서도 좀 라이딩에 가까우면서 파크도 이용하고 키커도 이용하고 올라운드로 다 다룰 수 있는 그런 보드가 에이전트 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flex 강도는 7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라이딩하기도 좋고 올라운드에 가장 좋은 데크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요 에이전트 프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nose tail의 킥이 더블 킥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번 꺾이고 두 번 꺾였습니다. 보통의 보드는 한 번만 꺾여 있는데 얘는 한 번, 두 번 꺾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라이딩 카빙을 하다가 내가 알리 팝을 친다든지 키커에서 킥을 뛴다든지 했을 때 탄성이 한 번 더 받는 그런 고탄성을 갖고 있고요. camber는 가운데가 정 camber고 끝에가 살짝 락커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트릭을 할 때도 랜딩 할 때도 one way를 하건 3를 돌리건 랜딩을 할 때도 스무스하게 100% 완벽한 착지가 아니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역엣지가 안 걸리고 스무스하게 착지할 수 있는 모델이 바로 롬 에이전트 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롬 스노우보드의 가장 큰 장점, 10년 전보다 지금 최근 몇 년간 가장 큰 틀린 장점은 이게 hot rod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hot rod 써있는 게 보이시나요? 그래서 여기 노즈 부분과 테일 부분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카본이라든지 파이버글라스나 이제 bamboo라든지 그런 게 유리섬유가 그런 것들이 이렇게 꼬여 있어 가지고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얘네가 설명했다시피 스냅이나 팝이 훨씬 더 보강이 됩니다. 그리고 고속주행에서 안정감을 갖고, 고속주행에서 안정감, 라이딩에 좋고요. 그리고 스냅과 팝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릭을 하시기도 가장 좋은 보드가 이 롬 스노보드 에이전트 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베이스도 롬 베이스 중에 상급 베이스인 sintered speed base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속 주행에서 좋고 부드럽게 잘 나가는 보드가 바로 롬 에이전트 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라이딩 위주로 하시면서 간단하게 트릭도 하시는 분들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다음 모델은 아트팩트 프로와 아트팩트 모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트팩트 프로와 아트팩은 twin tip입니다. 즉 양쪽으로 갖고 놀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프리스타일, 내가 뭐 고속 주행보다는 가볍게 재밌게 라이딩하고 파크도 타고 트릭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하고 싶다, 그냥 편안한 라이딩, 즐거운 fun riding을 하고 싶다면 가장 추천해드리는 모델이 아트팩트, 아트팩트 프로고요. 아트팩트는 좀 더 소프트합니다. flex 강도가 4. 그래서 좀 소프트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좋고 나는 편한 라이딩 하시는 분이 아트팩트를 권해드리고요. 고속주행에서는 아트팩트가 좀 아무래도 소프트하기 때문에 좀 약한 면이 있죠. 고속주행도 같이 하면서 즐겁게 오른쪽 왼쪽 뭐 스위치 다 하시고 싶다, 갖고 놀기 좋고 하시다면 아트팩트 프로를 권해드립니다. 아트팩트 프로는 flex 강도가 5고요. 둘 다 정캠버로서 가지고 놀기 좋은, 내가 레귤러건 구피건 같이 갖고 놀 수 있는 좋은 보드가 바로 이 아트팩트 프로와 아트팩트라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hot rod도 역시 nose tail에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에서 안정감을 갖고 있고요. 팝을 칠 때 스냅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아트팩트와 아트팩트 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트팩트 프로, 아트팩트 모델도 더블 킥을 갖고 있습니다. nose tail이 두 번 꺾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 번 꺾인 모델보다는 탄성이 좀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아트팩트 프로의 베이스가 sintered strong base입니다. 좋은 sintered base 갖고 있고, 이 아트팩트 모델은 power slide base라고 해서 일반적인 베이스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레네게이드 프로 모델입니다. 롬 스노보드 중에서 제일 유명하고 실력도 좋고 전 세계에서 프로 스노보드에 가장 인지도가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선수 중에 하나가 레니게이드고요. 한번 영상에 찾아보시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호불호가 있는 칼라입니다. 하지만 그래픽을 제외하고 2월로 할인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성능과 인지도를 갖고 있는 모델은 흔치 않는 모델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. 즉 매니아들이 정말 스노보드에 심취한 분들, 또 롬 스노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니게이드 모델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우리나라 라이더 강동원 라이더, 아시안게임의 동메달 단 라이더 역시 레니게이드 팬이고요. 레니게이드의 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드는 directional twin입니다. 그리고 flex 강도는 8입니다. 그래서 좀 단단한 보드에 속하죠. 그래서 큰 트릭이라든지 뭐 파이프라든지 라이딩을 즐기면서 한방 트릭을 하기에 되게 좋고 고속주행에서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델이 바로 이 레니게이드 프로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twin flex wall이 nose tail에 들어가 있어서 알리를 칠 때 팝이 어마어마한 팝이 나오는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. 롬에서도 사용 설명에서도 이제 강조한 내용이고요. 역시 hot rod가 들어가 있어서 고속주행에서 안정감이 있다, 팝을 찰 때 되게 좋다, 그렇게 있습니다. 여기 Flex wall이라고 이게 써여 있죠. 그런 기능이 다른 모델에 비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볼 수가 있어요. 롬 베이스에서는 가장 좋은 프리미엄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Sintered speed base를 사용해서 고속 주행에서 부드럽게 잘 나가는 베이스가 롬의 레니게이드 모델입니다. 레니게이드는 정캠버이고요. 방금 전에 설명드린 아티팩트 프로, 아티팩트도 정캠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레니게이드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한 가지 더 괜찮은 모델이 있어서 한 가지 더 롬에서 주목해야 할 모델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롬의 라빈 프로 모델입니다. 라빈 프로 모델과 라빈 모델입니다. <clears throat> 라빈 모델 같은 경우는 요즘에 트렌드인 하이브리드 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즉 파우더에서 타기도 너무 좋고요. 라이딩을 하기도 너무 좋은 보드가 바로 이 라빈 모델입니다. camber를 보면 정캠버 존이 약간 더 뒤에 밀려 있습니다. 센터에 정캠버가 있는 게 아니고 중앙에서 약간 뒤쪽에 camber zone이 있기 때문에 all mountain에 좋고 특히 파우더에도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전 파우더 보드는 또 한국 지형에 타기가 어렵고, 그래서 일반 보드는 또 파우더에 타기 어렵고, 요 라빈 모델 같은 경우에 국내의 스키장 슬로프와 그리고 내가 원정을 나가서 뭐 일본이나 그런 데 나가서 파우더를 타기에 동시에 같이 즐기기에 가장 최적화된 모델이 바로 이 라빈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베이스 역시 최상급의 sintered speed base를 사용을 했고요. 노즈는 일반보다 조금 더 길고 앞이 좀 떠 있는 보드이기 때문에 파우더에서 이렇게 앞이 박히지 않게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노즈가 있고요. Hot rod의 경우에도 노즈 쪽에 넣고 테일 쪽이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뒤쪽에서 파우더라든지 all mountain, all rounding 할 때 컨트롤이 용이하게 확실하게 떨리지 않고 잘 잡아주게 그렇게 세팅되어 있는 보드가 바로 라빈 모델, 그리고 라빈 프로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서 2월 스노보드 중에 가장 메리트 있는 보드 롬 스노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가성비 뛰어난 2월 스노보드를 선택하시는 분은 롬 스노보드도 꼭 여러분 장바구니에 넣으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